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럽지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내일 두랄루돈 출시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포켓몬 유나이트에서 제일 좋다고 포켓몬을 한번 플레이해보고 내일 두랄루돈 출시하면 얼마나 좋을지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일단 당연히 망나뇽 파괴광선이죠. 파괴광선 한번 끼고 상대 일단 정글 bottom, 일단 상대방 불러주고 나이스. 지금 나이스 많이 먹었죠? 두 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상대가 카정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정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시니스 개빡친다 진짜로. 나이스. 요게집 찍어주시고요. 어디서 집 갈라고. 너 집 못가. 뭐야, 아직 개구마루네? 아, 까비. 나와라. 내 거야. 어차피 너 나한테 막타 못 쳐. 내 거야. 감사. 나 첫 번째 갈가주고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성장 못했어. 이거 정글 뺏겨가지고. 2스택? 오케이. 파괴가 찍어주시고요. 3스택. 4스택.
몬스테 마지막 몬스테. 오케이, 60스택까지 찍어주시고요. 6스택 찍었는데 아직도 갈가싸움을 하고 있다? 바로 뛰어 내려갑니다. 그럼 잘 붙었다. 아이라이 모르겠다. 먹어. 먹어주시고요. 이거 요시니스한테 한다고? 괜찮아요. 60스택 찍었고. 갈가를 먹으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그 전에 얘부터. 오케이. 돈벨 S 잡아주시고요. 일단 힐 다 먹어주고, 그래도 우리 막타 좋으니까 막타를 이용해서 한번 로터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져가고요. 피카츄 뭐야? 피카츄 잡아주시고요. 나이스. 이거 나한테 안 오네? 하얀 앱스까지 잡아주시고, 자, 빠져줍니다. 쭉 빠지면서 까비 2스택 다 먹어주고 비켓 다 뺏어줍니다. 용해초 플러스 찍어줍니다. 이번에는 갈가를 먹도록 해보죠, 여러분들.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이제 leveling도 됐고, 우리 궁극기도 있고. 아, 근데 진짜 망나뇽 진짜 좋다. 진짜 버프 엄청 많이 먹었는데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뺏겼는데? 에이스 필. 이거 근데 다 잡으면 이득. 그만큼 경험치 먹은 거니까. 에이스번. 오케이, 에이스번 잡아주고. 나이스. 우리가 갈가를 두 번이나 뺏겼는데 우리 오히려 더 유리해. 뭐지?
나이스 골!
앱솔이 감히 백도를 해? 바로 쫓아갑니다. 얘 짭이잖아. 아유. 일단 얘를 치자. 근데 너 궁 돈이 혹시? <laughs> 후파야? 얘 쳐주고요. 너 궁 안 돌 것 같은데? 화양사 피카츄 반피. 화양사 피카츄 카. 한번 가보자. 오케이, 넣어주시고요. 쭉 빠져줍니다. 어차피 망나뇽 제가 도움배를 안 꼈기 때문에 우리가 혹시라도 썬더를 뺏겼을 가정하에까지 생각해야 됩니다.
잘하고 있어.
피카츄 반피. 자, 쭉 빼줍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피해? 나 다이. 33골. 근데 우리 궁 있는 애들이 다 죽었네? 아, 그래도 괜찮아. 이어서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외쳐, 우리가 외쳐. <coughs> 피카츄 잡아, 피카츄 잡아. 피카츄 궁 써주고. 아, 근데 이거 우리 궁 있는 애들이 죽은 거라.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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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아, 그렇지. 좋아요. 에이스번이랑 이제 망나뇽 태어났습니다. 궁 있는 둘 다. 아직 안 치고. 나이스 야도라. 공격 써줍니다. 바로 잡아주시고요. 화영서 바로
잘하고 있어.
잡아주고. 5명 다 잡았죠? 하지만 피카츄가 온다는 점. 하지만 나는 망나뇽. 망나뇽. 정말 좋아. 와, 망나뇽 오랜만에 플레이했는데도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꼬리까지 마무리. 좋습니다. 내일 정말 기대되는데 여러분들? 두랄루돈 플레이하는 거 영상 봤는데 용의 파동이랑 너무 사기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딱 생각했습니다. 영상 현재 이 포켓몬 유나이트에서 제일 좋은 포켓몬이 사실 드래곤 포켓몬 중에 한카리아스 망나뇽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망나뇽 진짜 높잖아요, 티어 자체가. 진짜 여전히 좋은 것 같고 오히려 두랄루돈이 너무 기대됩니다. 내일 오후 4시에 두랄루돈 실시간 방송을 여러분이랑 만날 예정이고요. 한번 내일 사서 바로 영상 만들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내일 봅시다. 내일 너무 기대되네요. 빠빠이 러빠.